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일 년 일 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 이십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칠 장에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와 베레아 그리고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였고 각각의 반응하는 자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유대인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였으나 유대인들의 시기로 떼를 지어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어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였고 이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성경을 상고하였습니다. 끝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아덴 사람들에게 알지 못하는 신을 들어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전달합니다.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핍박한 이유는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이 따르고 그들의 인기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십팔 장에서는 바울이 고린도와 수리아, 에베소, 가이사랴에서 복음을 전하였고 에베소에서 아볼로와 복음을 증거합니다. 먼저 바울이 고린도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생업을 함께하며 말씀을 전했고 환상 가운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전함을 듣습니다. 이어 총독 갈리오가 유대인들의 고발을 거부하였고 이후 수리아와 에베소, 가이사랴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끝으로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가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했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정확히 풀어 더욱더 가르칩니다. 사도 바울이 생업을 하면서까지 복음을 전한 것은 생계를 위한 것이 아니라 생명의 복음을 전하기 위하였습니다. 십구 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두란노 서원에서 강론하였으며 우상 숭배자들의 소동이 있었습니다. 먼저 바울이 에베소에서 요한의 세례를 받은 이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어 바울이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강론하였고 바울에게 임한 놀라운 능력으로 사람들은 놀라며 변화됩니다. 끝으로 복음 전파로 우상 숭배를 금하자 우상을 만들던 데메드리오로부터 소동이 일어났으나 문제가 없어서 흩어지게 됩니다. 두란노 서원은 누구나 올 수 있는 공간이었기에 도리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빠르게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이십 장에서는 사도 바울의 전도 여정과 유두고 사건, 에베소 장로들을 향한 고별 설교와 기도의 연합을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이 마게도냐와 헬라를 다니며 복음을 전했으며 드로아에서 강론할 때에 유두고가 떨어졌으나 살리게 됩니다. 이어 전도자들과 바울이 앗소와 미둘레네, 밀레도에서 서로 만났으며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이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끝으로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청하여 고별 설교를 하였고 서로 울며 기도해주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고별 설교 앞에서 장로들이 함께 눈물로 기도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지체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결박과 환난의 일들이 임할 것을 성령의 말씀하심 아래서 미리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의 결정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 증거하는 사명을 가장 최우선으로 두고 있었습니다. 이런 결정의 이유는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은혜 안에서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닥칠 환난과 고통을 바라보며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기보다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조차도 맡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삶 가운데 환난과 고통이 끊임없이 이어지며 닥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생명 다해 복음 전하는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날마다 생명의 복음을 증거나, 증언하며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또 Holy Five.